오늘은 노기 빗당겨치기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손목 잡고 그대로 돌아서서 여기 팔꿈치 안쪽 받치고 이렇게 어, 밑으로 끌어내리시면 됩니다.
아이씨, 개소리 하지 마, 이씨. Judoka들은 이게 문제야. 어? 이 도복 잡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착각하고 있는 이유가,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. 이 도복이 있다고 이 치면은, 어? 도복을 내가 잡을 수 있으니까, 어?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이 잡는 그립 부분이 확실하기 때문에 당기면 놓쳐지지도 않고, 어? 넘길 수 있겠지. 하지만 이 손목 요거 달랑 잡아놓고 다른 뭐 오버 끼는 거 없이 요거 하나 잡아놓고 대고 얘를 어? 순간적으로 이 끌어내려야 되는데 이걸 끌 수 있다? 절대 못해요. 얘 살짝 요것만 빠지면은 고, 삼백 킬로그램짜리 고릴라가 와도 못 넘겨. 어? 삼, 아, 삼백 킬로그램짜리 고릴라가 한 열 살짜리 소년은 넘길 수 있겠지. 악력이 한 이백오십은 나와야 이거를 안 놓쳐요. 어? 요것만 살짝 빼봐요.
네.
요, 이걸, 이것만 그냥 요렇게만, 요렇게만. 자, 해볼게. 내가 존나 세게 잡고 해볼게. 이렇게 돼버린다니까? 그럼 어떤 상황이 오는 줄 알아요? 이런 거 보고, 어? 따라하다가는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 내가 알려줄게.
자, 호신술 상황이고 상대방이 뭐 저기 흉기나 둔기를 들었다. 그래서 어떻게 이러다가 이 손을 그대로, 그대로 잡았어. 근데 자, 빗당겨치기 밀어!
여기서 불알킥, pounding, 시작스틱 이래버린단 말이에요. 어? 안 돼, 안 돼.
자, 도복이 있고 없고의 차이를 알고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